자, 오늘은 이제 금융감독원 대부업체가 이제 확인해 보시면, 어, 구백팔십구 개가 검색이 돼요. 음, 이게 중복되어 있는 거 제외하고 보면은 대충 한 구백팔십구 개인데 좀 늘었더라고요. 보니까 늘었는데, 어, 제가 이 구백팔십구 개 법인 등기부 등본을 모두 뗐습니다. 어, 여기 보시다시피, 어, 구백 개. 네, 뭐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일단 요거는 이제 그 이게 오십 개인가? 예, 요거는 이제 자본금 오십억 이상 금감원 대부업체 등기부 등본이고요. 어, 모든 등기부 등본도 전부 다 띄었죠. 다 띄어가지고, 어, 제가 다 가지고 있고, 요건 리스트. 네, 금융감독원의 이제 자본금 오십억 이상의 리스트를 싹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정리해놓고, 어, 뭐 이런 게 왜 필요하느냐? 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띄워놓은 거겠죠. 자, 그 전에 이제 공지 하나 드리면은 이제 경매 엔피엘 대부업 스터디 십이월 십일, 십칠일 토요일 이 주 연속 진행을 하고요. 열한 시에 시작을 하고 오후 한 세 시 정도 전에 끝날 것이고 점심은 먹습니다. 점심은 제가 제공해 드리고, 수강료가 삼백오십만 원인데 요거는, 어, 투자회원하고 같이 겸하는 스터디이기 때문에, 어, 투자회원 가입비 포함해서 수강료를 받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본금 오십억 이상 대부업체 리스트 명단인데요. 어, 리스트 명단을 제가 다, 어, 확보를 했고, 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가 될지 제가 이제, 어, 검색을 해봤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이제 뭐 법인 등록번호하고, 어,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이제 제가 블라인드 처리를 했고요. 대표자명도 제가 블라인드 처리를 했습니다. 어, 뭐 이건 뭐 당연히 뭐 제가 블라인드 처리를 안 하더라도 이건 검색만 하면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사실 뭐 개인정보하고 관계가 없긴 한데, 어, 근데 이제 제가 또 개인적인 방송에서, 어, 다른 대부업체 사장님들 이름이나 또 뭐 기타 등등을 얘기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업체명은 제외하고 나머지는 제가 블라인드 처리했고요. 자, 오십억 이상 대부업체 개수가 육십칠 개가 나오더라고요. 육십칠 개. 어, 그 중에서 백억 이상 대부업체가 스물아홉 개더라고요. 보니까 뭐 우양산업, 우양산업이라는 이런 대부업 이름을 안 쓰고서도 대부업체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냈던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이제 칠백칠십오억으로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휴레팩커드, 여기는 보니까 사억이 있어요. 어, 이분들 회사를 보니까, 이 회사를 보니까 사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억이 있는 회사를 제가 처음 발견했어요. 어, 홍티경매가 좀 최초인 줄 알았는데, 어, 사옥 건물을 통째로 쓰고 있는 건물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좀 확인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어, 휴레팩커드, 어, 여기가 육백오십팔억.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좀 이름이 희한해. 이름이 좀 어려워. 카길 에크리 퓨리나, 여기도 대부업체인데 여기가 이제 오백육십팔억. 그 다음에 이프로 파이낸셜이 이제 오케이저축은행 산하, 여기가 삼백삼억. 뭐 조이크레딧, 비즈니스 금융, 뭐 안전대부, 엠씨아이, 그 다음에 쭉 보면 산하대부 이백억. 예, 뭐 생각보다 적죠. 예, 그 다음에 뭐 쭉 나옵니다. 쭉 나오는데, 어, 마지막에 이제, 어, 백억인 회사가 꽤 여러 곳 있더라고요. 한 다섯 군데 정도, 아, 네 군데가 이제 백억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전체 자, 제 대부업체 구백팔십구 개 중에 자본금이 백억 이상은 스물아홉 개, 굉장히 적죠. 어, 생각보다 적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감원 대부업체가 이제 구백팔십구 개인데 이 중에서 오십억 이상 비율이 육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생각보다는 이제 자본금이 오십억 이하가 대부분이고요. 근데 오십억 이하에서도 사실 십억 이하 대부업체가 거의 다수를 차지하고요. 아마 십억 이하가 아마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아, 팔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는 아마 이제 자본금이 십억 이하. 아, 오억 자본금 기준을 맞춘 대부업체도 상당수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는 제가 처음에 기대했던 것보다는, 어, 자본금이 오십억 이상 비율도 좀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십억에서 오십억 사이도 생각보다는 제가 등기부를 다 띄워서 확인을 해봤는데, 어, 확인해본 결과, 어, 생각보다는 조금 좀 비중이 좀 적다라는 느낌을 좀, 예, 적다라는 거를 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엔피엘을 매수하려는 자격, 매수 자격은, 어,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업체가 아니고서는 엔피엘을 매수할 수가 없어요. 어, 엔피엘을 하고 싶다 그래서, 어, 그냥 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건 이천십육 년 이후 이천십칠 년부터는 대부업법 개정이 되면서 이제 개인이 엔피엘을 할 수 없고, 그리고 엔피엘을 할 수 있는 업체는 대부업체 중에서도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업체 안에서 지정을 했고, 자본금도 이제 원래는 뭐 삼억에서 오억으로 상회를 해서, 어, 자본금의 열 배까지 기준을 만들어서 열 배 이상은 할 수도 없는 요런 기준이 다 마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엔피엘을 하려고 한다면 금감원 등록이 첫째, 그 다음에 엔피엘을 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본금의 열 배 기준을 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자본금이 뭐 오억이면은 엔피엘을 만약에 오십일억을 사가라, 오십일억을 못 사는 거예요. 자본금이 내가 오억이면 오억 기준에 열 배 기준에 묶였기 때문에 오십일억은 할 수가 없는 거죠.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열 배 기준 제한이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건 이제 경매 예정 물건에서 제가 이제 대부업체가 경매를 신청한 신청 채권자의 물건이 몇 개 있을까 봤는데, 그러니까 일단 뭐 그 사건 번호 순서대로다가 뭐 한 서른 개 정도를 봐서 서른두 개를 클릭해 봤더니 지금 노란 이제 박스 친 게 바로 대부업체가 경매 신청한 물건이에요. 어, 여기도 하나가 있고, 여기가 두 개가 있고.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아파트만 제가 국한을 했거든요. 어, 아파트 경매 물건, 경매 예정 물건, 이제 곧 나올 예정 물건만 제가 검색을 해서 일단 앞선 번호 서른두 개를 검색했더니 서른두 개 중에 대부업체가 여덟 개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전체적인 개수를 비하면은 좀 줄어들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그냥 쭉, 어, 그동안의 경매 물건을 보면서, 어, 판단해 볼 때 대부업체가 경매 신청한 거 포함해가지고, 어, 포함해가지고 그 근저당 설정한 거, 그러니까 대부업체가 뭐 이 순위든 뭐 삼 순위든 설정하고 또 일 순위라고 하더라도 경매 신청은 뭐 다른 채권자가 하고 대부업체는 신청 채권자가 아니고 이제 등기부 등본상에 어 어떤 채권자로 남아있는 요 물건이 몇 개 있나 뭐 개수는 제가 뭐 세보진 않았지만 대체적으로 쓱 훑어봤을 때 상당히 많은 경매 물건의 대부업체가 근저당 설정한, 어, 채권자인 그런 경매 물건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상하고자 하는 거는 맨날 말씀을 드리지만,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마 경매 물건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쏟아질 것 같고요. 뭐 지금보다는 두 배 이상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고, 그 다음에 그 두 배 이상 물건이 나온다고 하면은, 네. 네, 두 배 이상 물건이 나온다고 하면, 네, 잠깐만요. 네. 항상 이 은행은, 어, 이 새벽 시간에 돈을 출금을 하네요, 보니까. <laughs> 참 신기합니다. 아니, 일곱 시에 왜 출금을 하지? 좀 그냥 은행 문 여는 시간에 출금을 하지. 어, 좀 재밌는, 어, 기업은행뿐만 아니라 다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자, 그래서, 어, 경매 물건이 아마 많아짐과 동시에 당연히 경매 물건, 경매 신청된 그 근저당은 다 엔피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엔피엘 물건도, 어, 쏟아질 것이다. 자, 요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건 그냥 등기부 등본을 제가 등기부 등본에서 대부업체 이름은 가리고, 어, 제가 질권 설정한 그 금융기관은 제가 실명을 그냥 그대로 썼고, 대부업체는 제가 가렸는데, 보시면은, 어, 대부업체에서 이억 천육백, 오억 구천팔백 요거를 대출해 주고서 그대로, 고금액 그대로 질권 대출을 받았죠. 음, 그러면 이거 두 개 합하면은 거의 팔억이란 돈인데, 어, 이자도 뭐 만만치 않을 겁니다. 질권 이자도. 예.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여기도 대부업체가 오억 이천, 이억 천, 그래서 거의 칠억 삼천 정도 이제 채권 최고액이니까 원금이야 뭐 한 오억 되겠지만 어찌됐든 이것도, 어, 캐피탈 업체에서 그대로 대출을 백 퍼센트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업체에서 십사억 사천, 원금이 아마 한 십일억, 십억, 십일억 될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축은행에서, 어, 질권 대출을 받았죠. 자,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자, 지금 이제 대부업체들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엔피엘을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건데, 요 대부업체 중에서도 요런 대부업체는 돈을 빌려주는 거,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대부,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거는 안 해요. 어, 돈을 빌려주는 업무는 안 하고 거의 대부업체 운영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다 엔피엘로만 이제 활용을 하는 대부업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그 눈에 많이 안 띄더라고요. 예, 보니까 요런 업체들은 돈을 빌려준 게 아니라 빌려준 대부업체가 이자 감당이 안 되고 이자가 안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그 업체에서 엔피엘 채권을 사오거나 또는 뭐 자, 다른 금융기관에서 엔피엘 채권을 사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이제 질권 설정을, 아까 새롭게 질권 대출을 받고 이제 엔피엘 채권을 갖고 오는 건데, 이제 그걸 전문으로 하는 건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이 대부업체 근저당 같은 경우는 어쨌든 대부업체가 이제 엔피엘을 사오거나 또는 돈을 빌려준, 어, 요런 경우에 보통 질권 대출을 뭐 받죠. 당연히 받죠. 근데 질권이자가 이제 내년에는 십 퍼센트가 아니라 예상하기로도 아마 십일, 십이 퍼센트 가까이 갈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일단 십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아마 지금부터 대출을 받으려는, 질권 대출 받으려는 대부업체는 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감당해야 된다. 어, 보통 뭐, 뭐 예를 들어서 우량한 대부업체 같은 경우는 뭐 질권 대출이자가 오 점 오, 육 퍼센트까지 받았는데 얘네가 십 퍼센트 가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홍티경매 같은 경우 보통 뭐 저는 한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예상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가 뭐 거의 십일, 십이까지 갈 것 같으니까 어쨌든 이제 이자가 올라가는 고이율 시대가, 어, 대부업체가 받는 질권 대출에서도 다가오고 있다. 뭐 다가온 게 아니라 뭐 지금 시행되고 있죠. 예. 자, 물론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얘기지만 그 자본금 오십억 기준을 갖고서 그럼 오십억 미만 있는 대부업체는 뭐 별거 아니냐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이 대부업체가 뭐가 있냐면은 대부업체 등기부등본을 띄면서 좀 재밌는 게 뭐냐면은 같은 그 건물에 그 다른 대부업체가 몇 개가 상주해 있는데, 어, 확인해 보면은 그 대부업체 같은 겁니다. 십억이 넘어가면, 자본금 십억이 넘어가면 외부 감사 대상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조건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조건의 제약을 좀 피하려고 자본금을 십억 이하 자본금을 타인 명의로 여러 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제 이름으로 하나 만들고 수리차장 명의로 하나 만들고 쿵푸테너 상훈이 명의로 하나 만들고 뭐 각각 명의로 만들어서, 어, 한 네다섯 개 만들어요. 자본금 구억짜리로. 그럼 구억짜리 네 개면은 삼십육억이니까 삼백육십억 원어치 엔피엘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십억 미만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는 업체들도, 어, 뭐 많지는 않지만 상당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자, 어찌됐든 그런데 이제 엔피엘 가능 대부업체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업체 구백팔십구 개 중에 오십억 이상 육십칠 개이기 때문에 엔피엘을 사실 하고 싶다고 그 뭐 예를 들어 자본금이 십억 있는 업체는 백억이니까 어, 백억 엔피엘 사실 금방 채우거든요. 홍티경매도 작년 올해 대출 나간 거 하면 뭐 이백억 가까이 나갔는데 이게 어느 순간 나가다 보니까 훅 넘어가거든요. 근데 만약에 홍티경매가 자본금이 뭐 오억이면은 지금같이 할 수가 없어요. 이백억을 할 수도 없고 감당이 안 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자본금 증자를 필히 해야 되는 것이고, 자본금을 증자할 때 또 돈이 제가 볼 때 거의 한 자본금 증자 한 십억 정도 할 때 아마 경비가 한 이천만 원 이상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금 증자도 자본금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증자할 때 필요한 돈도 돈이고 또 외부 감사나 기타 등등 하려면 다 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사실 만만치는 않습니다. 음, 자, 그건 제가 나중에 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자, 결론은, 아니요, 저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포인트는 엔피엘 전문 대부업체 이제 금감원 등록한 구백팔십구 개 업체가 엔피엘을 하고 싶어서 이제 엔피엘을 뭐 갖고, 갖고 오려고 할 때 보통은 이제 질권대출을 받아오는데 이 질권대출 이자 부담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제 올해 뭐 보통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내년에는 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십 퍼센트, 십일, 십이 퍼센트 넘어가기 때문에 아마 이게 쉽게 질권대출 받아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자 부담이 작년보다 내년이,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이 거의 이자 부담이 똑같은 물건을 갖고 올 때 두 배가 증가하니까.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아마 관망 상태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십억 엔피엘을 질권대출 구십 퍼센트 받는다고 쳐요. 십 퍼센트 내 돈 갖고 하고, 어, 자본 갖고. 그러면 이율이 십 퍼센트 가정을 하면, 어, 구십 퍼센트 대출이면 구억 대출 받는 건데, 질권대출. 이자가 십 퍼센트면은 매월 칠백오십만 원씩 나가야 돼요. 그럼 만약에 삼십억 엔피엘을 하-, 갖고 와서 삼십억 중에 뭐 구십 퍼센트, 이십칠억을 대출받았다고 치면 한 달에 감당해야 될 이자가 이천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십억 원어치 엔피엘만 가지고 와서 질권대출 구십 퍼센트를 받아도 한 달에 이자가 이천이백오십만 원인데 이천이백오십만 원씩 이자를 감당하면서 일 년이면 이자가 얼마입니까? 일 년이면 이자가 억대가 넘어가요. 삼억 가까이 되는 삼억 이억 오천? 예, 그러면은 일 년에 거의 이억 오천 이상, 거의 삼억 가까이 되는 이자 부담을 감당하면서 엔피엘을 사오고, 물론 일 년 기다리면 되죠. 근데 일 년 기다릴 동안에 이자 감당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그런 감당할 능력이 되는 업체가 과연 몇 개가 있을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는 엔피엘 물건들, 홍티 경매한테 돌아올 수 있는, 어, 그런 물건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내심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네, 근데 그러나죠. 그러나, 예, 그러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홍티 경매는 질권대출이자 십 퍼센트 이상을 물, 그 이상 가더라도 회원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해서요. 질문들을 하시죠. 어, 아니, 어차피, 어차피 대형 대부업체는 말, 예를 들어서 이자 부담이 뭐 예를 들어 두 배가 올라가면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제가 만약에 남는 거, 남는 금액에서 질권대출 이자 올라간 비율만큼 깎아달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야, 이자가 올라갔으니까 그 엔피엘 매각하는 업체한테, 매각하는 금융기관한테, 야, 니네 이자가 이렇게 두 배 올라갔으니까 이자 올라간 것만큼 오 퍼센트만 깎아줘. 깎아줄 수 있겠죠? 어, 그거 서로 협의만 하면. 그러면은, 아, 마찬가지 아니냐. 이자 부담 올라간 것만큼 여기서 그만큼 싸게 갖고 오면 어차피 뭐, 뭐, 같은 건데, 일 년 기다리면 되는 건데, 뭐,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느냐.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거죠, 이거.
이자 부담이 이게 지금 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면은 매월 이자 부담이, 어, 천백, 어, 한 천백, 천만 원 정도? 한 천백만 원 정도만 되면은, 천백이십오만 원 정도만 되면, 한 천이백 정도 안짝이면 삼십억 원어치 엔피엘을 갖고 와서 일 년 기다릴 수 있는데, 이자가 두 배 가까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똑같은 엔피엘을 갖고 오더라도, 어, 두 배, 이천이백만 원이 넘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남는 게 올해나 내년에 이자 올라가는 거 뭐 똑같다고 하고 아니면 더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일 년간 기다려야 될 거 아니에요. 기다리는 동안에, 기다리는 동안에 그 이자 부담을 대부업체 감당해야 되는데, 그 기다리는 동안에 이자 부담을 감당할 만한 여건이 안 되면 아무리 수익이 많이 난다고 하더라도 매수해 올 수 있는 용기가 안 나는 거죠. 가-, 아니, 안 되는 거죠. 용기가 아니라 가능성이 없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한테, 아니, 저 홍티경매한테, 어, 오백억 엔피엘 줄게. 와, 오백억 하고 싶죠? 그쵸? 오백억 엔피엘? 오백억 엔피엘 너 가져가면 일 년 후에 너 백억 남어. 아유, 백억 남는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라도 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러면 오백억 엔피엘을 갖고 왔는데 그 중에 오백억을 대출을 다 받아요. 그러면 오백억 대, 오백억 대출에 이자가 십 퍼센트면은, 어, 한 달 이자, 일 년 이자가 오십억이거든요. 일 년 이자가 오십억이면 오십억을 십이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어, 한 달에 뭐 이자가 한 사억? 에, 한 사억 한 오천 되나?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달에 이자를 사억 이상을 내면서 이걸 버텨야 돼요. 네, 사억 이상 내면서 일 년을 버티면 백억을 벌 수 있는데 한 달을 버틸, 일 년을 버틸 월 사억 오천 이상 되는 이자, 이자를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준비를. 오십억 원어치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근데 혹시라도 일 년이 넘어가는 시점이 발생해서 한 달만 넘어가면 이자 부담이 그만큼 또 사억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오십억이 아니라 오십오억 정도 갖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오십오억을 준비할 수 있는 업체가 몇이나 있냐 이거지. 만약에 홍티경매한테 백억 남는데 할래 그러면은 여러분들하고서는 어떻게든 만들어내겠죠. 그런데 그건 제가 홍티경매니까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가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일반적인 대부업체는 일 년에, 일 년에 이자 부담, 이자 부담 오십억을 무슨 수로 감당을 해요. 예. 예. 그렇잖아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백억이 남든 이백억이 남든 내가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어, 그림, 어, 보기 좋은 떡, 예, 그냥 그림의 떡이죠. 그냥 흘려보내는 걸, 흘려보낼 수밖에 없다는 거지. 예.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 종잣돈 잘 모아서 제가 준비를 잘 할 테니까, 어, 저하고 한번 도모해 보시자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고, 우리 회원들 그래도, 어, 회원들이 지금 수백 명, 어, 뭐 수천 명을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하지만 이 많은 회원들하고 할 게 많아요. 어, 어떤 분들은 야, 이렇게 회원들이 많아지고, 어, 그러면은 엔피엘 할 수 있는 우리 여건이 좀 쪽, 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어, 그런 물건이 적지 않겠냐? 어, 물건은 넘쳐날 거고요. 어, 오히려 우리가 돈이 없어서 여건이 안 돼서 물건을 못 사오는 그런, 여-, 그런 현실도 지금 내년엔 저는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잘 준비하셨다가, 어, 요이 땅 할 때 함께 하시면은 저는 충분히, 어, 우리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